연휴를 마치고 사실상 새해 첫 출발을 시작하는 오늘 워싱턴 수도권 지역은 갑작스런 눈폭풍에 발목이 잡혔습니다. 겨울방학을 마치고 새해 첫날부터 학교들은 다시 문을 닫았고 연방 공무원들도 출근을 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눈이 잘 치워지지 않은 좁은 도로는 차들이 엉겨붙어 꼼짝달싹하지 못했습니다.
네, 눈보라가 워싱턴 디씨 지역을 강타했습니다. 저는 지금 사백구십오 번 도로 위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곳곳에서 차들이 움직이지 못하고 운행을 포기하고 있습니다. What seems the problem here?
Uh, the problem is the it's too much car is a problem because uh, that right there is a truck, uh, big truck. It's uh, no good. It's,
So big truck is blocking the way.
yes, this is a problem. Yeah.
Oh, so what made you drive on this weather? Where are you going?
Oh, uh, me and him go to the court, but it's closed.
Ah, the court is closed.
We we come back now. Yes. Uh-huh.
You're coming back.
뮤리엘 바우저 디씨 시장은 눈폭풍으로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디씨 메트로도 악천후와 위험한 도로 상황을 이유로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경 메트로 운행을 중지했습니다. 도로에 빠르게 눈이 쌓이면서 새해 첫 출근길도 막혔습니다. 법원을 비롯한 연방 건물들은 모두 문을 닫아 비상 업무를 담당하는 공무원 외에는 모두 출근을 하지 못했습니다. 출근길은 평소보다 두 배 가까이 걸렸고 곳곳에 운행을 포기한 차들도 속출했습니다. 고속도로는 운행하는 차들이 이어지고 자정부터 제설제도 뿌려놔 그나마 나은 편이었지만 작은 도로와 골목들은 눈이 제때 치워지지 않아 상황이 더 나빴습니다. 눈은 오후까지 계속 이어지면서 곳에 따라 삼에서 십 인치의 눈이 쌓였습니다. 이렇게 쌓인 눈은 밤이 되면서 얼어붙을 것으로 보이는데 기상청은 도로 위에 얇은 얼음막이 생겨 도로 위에 살인자라 불리는 블랙 아이스를 경고하며 불필요한 운전을 말아달라 당부하고 있습니다. 악천후 속에서도 새해 첫날 온정을 전하려는 손길도 이어졌습니다. 워싱턴 통합노인연합회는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맞아 거동이 불편한 한인 시니어들을 위해 곰탕 배달에 나섰습니다.
거동이 불편하신 삼백 명에 대한 곰탕 각 후원해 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워싱턴 통합노인연합회는 폭설로 음식 배달이 쉽지는 않지만 눈으로 고립된 한인 노인들을 생각하면 배달을 포기할 수 없다 밝혔습니다. 준비된 음식은 모두 삼백 인분으로 워싱턴 수도권 지역 노인 아파트를 중심으로 배달될 예정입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박남주입니다.